인터넷 가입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인터넷 가격 비교는 할인율을 비교하고 결합할 수 있는 인터넷 결합 상품이 있는지 확인하여 통신요금 할인 혜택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인터넷 요금제 비교를 하는 방법입니다. 통신사 요금제를 비교할 땐 약정이 끝나는 시기에 통신사별로 혜택을 비교하고 변경하는 게 좋습니다. 인터넷 요금 비교를 제대로 하려면 인터넷 가입 시 과장광고를 주의하여 비교 또 비교하여 결정합니다. 인터넷 가입 현금 비교를 통해 무리하지 않는 적정선에서 금액을 타협하여 보다 안전하게 선택합니다. 인터넷 설치 비교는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상품으로 인터넷 3사의 가입 요금 비교를 통해 신청합니다. 인터넷 TV 결합 상품 비교를 할 때 위약금 유무를 확인하고 현금 및 사은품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체크합니다. 비교하고 현명하게 스마트 인터넷에서 똑똑하게 인터넷 가입하는 노하우를 알아보세요.